주리는 혼다를 잡기에 정말 쉽습니다. 이 상성이 제가 봐도 주리가 훨씬 유리하거든요. 근데 모르면 확실히 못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혼다의 약점만 몇 개 알면 돼요. 일단 도스코이 이거를 파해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, 주리 입장에서는 딜캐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있었는데 이제 패치가 되면서 한 가지가 더 늘었어요. 일단 어떤 딜캐가 있냐면, 이게 중발 내미는 게 있고 안자강발이 있고 서서 막았을 때 이게 있고 EX 풍파연각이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, 원래 그래서 게이지를 안 쓰면서 정말 쉽게 딜캐 할 수 있는 게 안자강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자강발 딜캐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서서 막았을 때는 가드백이 안 벌어지기 때문에 약천천륜이 들어가요. 그래서 중도스코이를 자주 쓰는 혼다 상대로 일부러 유도를 하면서 한 이쯤 거리에서 약도스코이가 안 닿는 거리, 한 이쯤 거리에서 계속 서서 가드하는 게 좋아요. 어차피 하단 들어올 게 없기 때문에. 서서 가드하다가 도스코이가 들어오면 이렇게 딜캐하는 식으로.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고, 백관 같은 경우에 이거를 웬만하면 확실히 딜캐 해주는 게 좋거든요. 4프레임 딜캐라서 딜캐가 어렵긴 한데 딜캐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이제 버프가 됐기 때문에 천천년 다음에 잡기가 확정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EX 풍파연각 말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잡기, 이런 것도 추천드려요. 보면 많이 달죠. 그래서 이거를 막는 요령이 뭐냐면, 이렇게 대놓고 뒤로 안 올 거예요. 한 이런 식으로 쓸 텐데, 그러면 이거를 전방으로 막으면 딜캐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쓰려고 할 때는 일부러 앞으로 가서 막아주는 거예요. 일부러 앞으로 가서 막아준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나오게 역으로 막으면 딜캐가 되니까 이런 식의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 연결해서 하자면, 한 이쯤 거리에서 싸우다가 좀 가까워지면 가깝게 압박해 온다 하면 이제 그 백관 오는 거 생각해서 그 혼다가 좀 위로 올라가면 앞으로 가서 백관을 뒤로 막기. 그리고 EX로 쓰는 경우도 뒤로 막는 게 훨씬 좋아요. 앞으로 막으면 혼다 이득이 뜨거든요. 플러스 5. 근데 뒤로 막으면 막은 쪽이 이득이 되기 때문에 뒤로 막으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겠죠. 이런 식으로 혼다가 개기면 뭐 다운시키는 거고, 백관하고 박치기는 이렇게 하면 되고, 또 그 혼다전 좀 잘 모르는 분들은 이거에 정신 못 차리거든요. 이거에 그냥 냅다 백열장만 갈기는 애들한테는 그냥 약발 쓰는 것도 방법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약백열장이랑 중은 이득이기 때문에 플러스 2랑 플러스 1이거든요. 막은 다음에 한번 상황을 봐요. 상황을 본 다음에 혼다가 이거를 쓰고 가만히 있는 혼다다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고, 이걸 쓰고 뭘 이런 식으로 내미는 혼다면 승룡권을 써서 다운시켜요. 그러면 혼다가 뭘 내밀든지 주리가 무조건 이기거든요. 이런 파해법이 있어요. 참고로 이거를 이렇게 써도 혼다 분리라는 거, 강으로 써도 혼다 분리예요. 타수나 소리를 듣고 구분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약도스코이 설명을 안 드렸는데, 중도스코이 같은 거를 계속 그 딜캐를 해주면 약도스코이를 막 쓰거든요. 이거를 막은 다음에 웬만하면 안 내밀거나 중발을 내미는 게 좋아요. 괜히 내미다가 허치고 혼다한테 맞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막고 있거나 중발을 내밀거나, 추천드리는 방법은 약도스코이가 안 닿는 거리에서 싸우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캐치하면 좋겠지만 캐치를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무엇보다 주리가 유리한 게 혼다가 이 장풍을 못 넘어요. 이 정도에서 모아서 장풍 쓰고 앞으로 와서 압박하고 이런 걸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것만 하면 안 되는 게, 이거를 하다가 이거에 맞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맞거든요. 판정이 앞으로 가기 때문에 다운되면 위험하니까 이거는 가끔씩 장풍을 쓰고, 그리고 얘는 암호기가 있는 거지 무적기는 없기 때문에 요거는 그 기상시에 잘 깔아두면 파해를 할 수 있는 것이고.